오늘도 야무지게 안녕, 야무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떤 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냐면요. 제 쇼품을 많이 올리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야무님 뭐 스트레이트 관련된 뭐 추천템 있으면 올려주세요, 룩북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많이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사실 말이죠. 금전적으로 여유가 많은 사람이 <laughs> 아니라서 지금 제가 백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옷을 막 사들여서 뭔가 룩북을 찍기에는 아직 사실 조금 힘든 상황이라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로 많이 찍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사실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기가 애매한 옷들이 많아요. 과거에 했던 시원하다 마켓에서 팔았던 옷들도 있고 아니면 산지 조금 오래돼서 이제 그 쇼핑몰에서는 팔지 않고 있는 상품들이 좀 있어가지고 정보를 지금 제대로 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뭐 스트레이트 체형들한테 좋은 옷을 하나, 두 개 정도 소개를 조금 드리고자 명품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요 단추인데요. 요술 단추라고 하나요? 그 가끔 이제 허리가 큰 옷들이 좀 있잖아요. 요런 아이들로 허리나 그런 데다 찝어줘요. 왜 안 되니? 음, 요렇게. 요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고 얘를 이제 치마에 꽂고 그 단추 이렇게 꽂는 곳에 얘를 이렇게 같이 꽂아주면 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근데 얘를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허리가 맞지 않는 바지들 이런 거를 좀 잘 고정시켜줄 수 있는 이 단추를 추천템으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짜잔! 보이나? 어머, 좀 더럽죠? <laughs> 어쨌든 이 투피스 세트인데요. 요거는 제가 쇼츠에도 올렸던 아이인데 저희 체형에는 또 이런 브이넥에 밑단이 이렇게 어, 왜 안 보이죠? 밑단이 이렇게 좀 변형적이어야 돼요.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끊기는 옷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어 있는 옷들 있잖아요. 그런 옷들이 스트레이트 체형한테 아주 체형 보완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제가 샀던 옷들 중에 이거 입었을 때 어, 시원이 살 빠졌니? 라고 하는 옷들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얘는 애니원모어라는 쇼핑몰에서 샀던 건데 사실 구매한 지는 좀 됐는데 아직까지도 되게 잘 입고 있는 옷이에요. 어쨌든 얘는 치마랑 투피스, 어머 이거 옷걸이가 <laughs> 보라 옷걸이 아시죠? 이거 집에 국룰템. 요런 치마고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가 이 플리츠의 넓이가 넓어야 돼요. 저희는. 이 잔플리츠면 내 골반 이만큼 있어요. 근데 잔플리츠잖아요. 그럼 잔플리츠들이 이렇게 펼쳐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펼쳐지면 부피감이 더 커진다 이거죠. 넓이가 큰 것들로 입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렇게 지금 걸어놓지를 못했어서 좀 쪼글쪼글한데 요 아이템입니다. 얘도 좀 제 쇼츠에 많이 나왔던 아이죠? 요 아이인데 어반드레스라는 브랜드 옷이에요. 확실히 그 스트레이트 체형을 위한 옷들이 많은 것 같아요. 크롭티도 예쁘게 잘 나오고 밑에 이제 하단 부분이 변형돼서 많이 나오고 우리가 좋아하는 이 텁텁하지 않은 소재, 그러면서 어깨선은 또 잡아주고 또 라인감도 이런 식으로 단추가 중간까지 있으면 진짜 제일 베스트예요. 펴지고 변형이 되니까 이 티셔츠 진짜 좋고요. 이 브랜드 한번 구경해보세요. 되게 좋은 거 많아요. 바지도 그렇고 치마도 그렇고 예쁜 게 많더라고요. 네 번째 추천템! 아주 인기가 많았던 옷이에요. 제가 아주 후회 중이었어요. 과거에 마켓할 때 그때 룩북을 시작해볼걸. 아주 인기가 많았어요, 얘가. 요런, 요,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이 블라우스가 진짜 엄청 예쁘거든요. 공주풍처럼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블라우스들이 보통 크면은 되게 크거나 아니면 조이면 되게 조이는 그런 핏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딱 정핏, 딱 후들후들하게 딱 떨어지는 정핏에 이 어깨 퍼프도 과하지가 않아서 우리가 어깨선을 꼭 잡아줘야 된다 얘기하잖아요. 근데 어깨선을 잡아줄 때 사실 어깨가 이렇게 막 오버핏이면 안 좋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사실 오버핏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 어깨가 이 보이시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 살이 그니까 더 부각이 되는 거야. 이 어깨가 없으니까 여기 살이 더. 이게 살이. 어쨌든 그래서 어깨를 잡아주는 옷은 다 좋아요. 어깨 퍼프 있으면 너무 과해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진짜 막 이만한 그 되게 빵실빵실한 옷 있잖아요. 그것만 아니면 사실 상관없어서 이 블라우스는 이쪽 마켓이 예쁜 옷이 또 많아요. 이 마켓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치마에 입어도 예쁘고 바지에 입어도 예뻐가지고 얘는 진짜 강추템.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 소개를 드렸는데요. 사실 스트레이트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었던 아이템들이라서 어쨌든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아이템으로 소개를 드려볼게요. 그리고 그 에이블리랑 지그재그도 진짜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사실 에이블리에서 랭킹에 있는 아이들로 옷 구매해봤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진짜 빠른 시간 안에 소개를 한번 드려볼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 숏폼 영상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정보 물어보는 댓글도 다 너무 감사해요. 그냥 다 감사해요. 그러면 오늘도 야무졌다! 안녕!